안녕하십니까, 송암여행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도 새봄을 맞이해서 우리가 진달래꽃을 구경하러 여기 천안 유량동 태조산에 와 있습니다. 이상하게 개나리는 지집도 많이 있습니다. 잘 자라는데 담장에 이 진달래는 심으면은 이, 삼 년은 잘 피다가 꼭 죽습니다. 길게 피야 오 년 정도. 이상하게 응달이 있어 피는 건데 잘 맞질 않나 봅니다. 양지 쪽도 심어보고 응달 쪽도 심어봤는데 역시 오 년을 못 넘겨요. 역시 산에서 자연 그대로 이 응달 속에서 이렇게 자란 진달래꽃이 아주 예쁘고 멋있습니다. 이 태조산 중간에 와 있는데 한번 이거 태조산, 천안의 태조산입니다. 감상도 하십시오. 아침 햇살이 쫙 비치는 사월 지금 중순경 날씨인데 진달래꽃이 아주 만개해서 활짝 잘 피었습니다. 오전 한 열한 시경입니다. 역시 산이라 공기도 맑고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. 미세먼지 없이 맑고 깨끗한 공기가 마음속으로 싹 후련하게 느껴집니다. 절로 힐링이 됩니다. 어떻습니까? 감상들 잘하셨습니까? 충남 천안시 유량동 태조산, 제가 자주 오는 산책 겸 등산 겸 하는 이 태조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Thank you so much.